오, 두 마리야. 왜? 왜 두 마리야? 박시부도 두 마리야. 뭐 이런 버그가 다 있어. 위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파피 플레이타임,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이게 원래 스팀에서 정식으로 육 일날 나오기로 했는데 서버 문제가 생겼대요. 서버 문제가 생겨서 출시 당일날 무기한 연기가 됐고, 현재 지금 그 버그를 잡으려고 밤낮으로 열심히 개발자들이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해요. 스팀에서 나오기 전에 로블록스에 나와서 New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이거 박시부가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여기 파피 맵이랑 좀 비슷하네. 수집한 상자? 상자 스물다섯 개를 수집해야 되나봐. 지금 내가 게임 도중에 들어온 것 같아. 몬스터가 될 확률은 십삼 점 오 퍼센트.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명이 있는 상황. 점프가 없네? 수구리는 되고. 아, 이거 점프가 없으면 숨을 수가 없잖아. 도망다닐 수가 없잖아. 일단 박스를 찾아봅시다. 맵은 기본 파피 플레이타임 일 탄의 맵을 그대로 가져온 것 같은데, 여기에 수집한 상자를 놓으세요. Oh my? Oh my, oh my? 쫄랑쫄랑거리면서 사람 잡으러 가네. 박시부. 쪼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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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잉. 어디 가니? 쪼잉 쪼잉. 한 명만 잡니? 쪼잉 쪼잉. 아우, 화났어. 아우, 아, 누구 잡았나 보다. 쟤만 따라가니? 나는 한 명만 잡는다. 죽을 때까지. 아이고, 잡혔네. 저기 한 명 또 있다. 손전등 끌, 끌 수 없나? 나는 안 보이지? 나는 안 보이. 손전등 껐으니까. 쟤 갑자기 왜 캐비넷 뒤지고 있어? 배고프냐? 왜 초콜릿 숨겨놨냐? 없어. 왜 잡혀먹으러 오네? 쟤 왠지 낀 것 같은데? 꼈어, 꼈어, 꼈어. 그지? 꼈어. 어, 어, 사라졌어. 뭐야? 나갔네? 자, 다섯 개. 다섯 개만 수집하면 여기다 가져오면 되는 거야. 오메? 다시 태어났다. 아, 왜 나 물었어. 이제 게임 종료. 오케이, 무슨 게임인지 알겠다. 이건 뭐야? 어블로우? 일단 요 박시부. 오, 근데 박시부 잘 만들었다. 박시부 잘 만들었어. 요즘에 로블록스 쓰리디 퀄리티가 많이 많이 올라갔어요. 여기선 점프되네? 개구리? 프레기라고 하는 것 같죠? 아, 이거 프레기 만든 사람이 만들었나 보다. 어브로우가 아니고 이게 아마 알파벳 로어일 거야. 알파벳 로어 팔삼일로 넘어가고. 플레이어 해주세요. 플레이어. 아, 좀 누군가가 날 도와줘요. 내가 떨어져 나가고 있어요. 뭐가 떨어져 나갔어? <laughs> 조각을 좀 모아주세요. 자, 시작하자 친구들. 뭐지? 왜 대기실로 와있지? 몬스터 생성된 다음에 시작되나? 아, 버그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몬스터 생성까지 육 초, 오 초, 사, 삼, 이, 일. 여기에 뭐가 있을까? 어, 여기 아기 허기워기 나왔던 데다. 일로 가볼까? 자, 일단, 오, 온다. 누구, 누구 잡아 먹혔어 벌써. 이건, 이런 건 일 인칭으로 해야 돼. 박스가 근데 안 보인다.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오, 화면 많이 가리네? <laughs> 이거 갖다 놔야죠. 근데 스물다섯 개를 모아야 돼. Oh my! 온다! 온다, 온다! 들어왔다.
어, 따라 올라오라 그러네? 반대쪽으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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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어, 나가는 길이 없어, 여기. 그러면 나가는 길이 한 군데란 말인데! 오는데! 아! 나가! Yes. 상자 하나라도 넣어보자. 팀의 보탬이 돼야지. 여기다가 빙고. 아, 갖다 대면 그냥 사라지네요? 오, 얼마 안 남았어. 금방 할 것 같아. 일단 근처에 있는 것들은 아마 친구들이 가져갔을 것 같고. 어, 저기 상자 하나 있다. 어, 내가 들게. 안 들어졌었니? 그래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어? 내가 들어서 넣어줄게. 굿잡. 여섯 개 남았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밝아서 손조절 굳이 안 켜도 될 것 같아. 여기 박스 있다. 좋아, 이제 여섯 개 남았어. 나까지 넣으면 이제 네 개. 좋아, 세 개, 세 개, 세 개. 아, 왠지 여기 지하, 오, 물도 있네? 마치 백룸 같아. 근데 박스는 안 보인다. 두 개 남았어, 두 개. 시계, 어, 시간은 아직 세 시, 세 시도 안 되는데 일곱 시까지 하는 거거든요? 시간 충분해. 근데 박시부가 안 보이지 왜? 박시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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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탈출할 수 있대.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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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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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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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여기, 여기? 아닌데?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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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어디로 나가는 거야, 어디로? 여기로 나가는 건가? 아, 여기 왠지 캐비넷 같은 느낌? 탈출하는 데가 없어. 탈출문이 없어. 굉장히 버그가 심하네, 이 게임. 오, 깜짝이야. 애들 우르르 오는 거 보니까 이제 어딘가 나가는 길인가 본데? <laughs> 애들도 못 나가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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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채팅 치다가! 한글 치면 안 움직인다고. 나가는 곳 한번 볼까요? 아, 여기구나. 여기가 나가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게임 종료. 아, 이번에는 한번 박시브 한번 됐으면 좋겠다. 자, 이거는 제가 보니까 몬스터가 굉장히 불리한 게임이에요. 맵은 겁내 넓은데 박시브는 굉장히 느리고 뭔가 좀 스킬이 있으면 좋겠는데 아직 내가 박시브가 안 돼봐서 모르겠지만 한꺼번에 두 개도 둘 수 있나? 아, 하나밖에 안 돼, 한 번에. 자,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신났다, 신났다. 박시브 신났어. 아이들은 많은데 <laughs> 여기 기다리고 있네. 똑똑하네. 박스만 넣어봐. <laughs> 잡을 텐게 그건데? 근데 박시브 움직이는 게 귀엽다. 지금 이게 유저가 아니고 사람이라서 하나, 하나, 하나 잡았어. Oh my. 오케이. 어쩔 바 몰라. <laughs> 얘 잡을까, 쟤 잡을까, 얘 잡을까, 쟤 잡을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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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 잡으러 온다. 데리고 왔어, 제가. 올라요? 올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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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려?
하나 남았어, 하나. 박스 하나. Oh my. 왜 돌아보고 그래? 어, 여기 일로 가면 안 된다. 지침? 벽에다 대고 또 부비부비하고 있네? 됐다. 탈출. 왜 탈출 한번 해보자. 이쪽이 탈출구인가 봐. 여기였어, 여기. 어, 나가, 어, 나가. Good. 아, 여기 탈출이야? <laughs> 챕터 원을 획득했어요. 카메라가 근데 왜 이래? 카메라가 씨씨티비가 됐네? 문에 꼈다. 얼짤바 모르네. 어이, 빡시? 못 나와. 거기서, 어, 꼈어. 힘들어. 아이고, 나오려고 지금 점프를 띠용, 띠용 하고 있지만. <laughs> 아이고, 안 나와져. 아이고, 띠용, 안 나와. 피곤하네, 그지? 어, 게임 한번 하기 힘들어, 그지? 지금 버그가 난무하고 있거든, 지금 이 게임. 원래 다 인생이 그래. <laughs> 쟤는 왜 잡아먹기로 들어가? 다 따라해. <laughs> 눈갱이다. <laughs> 고통받는 박시부. <laughs> 저. 오! 제가 잡아먹히면서 풀렸어. 낀 게. 아, <laughs> 캬캬캬. 좋댄다. 캐릭터는 왜 이렇게 까매? 도어즈 컨셉인가? 가슴팍에 그려놓고. 아, 나보다 더 시커먼 게 있었어. 먹으러 들어가니? 아, 숨어 있었네. 똑똑하네. 커브길에 숨어 있다가 물었어. 아, 먹기네. 냠냠. 온다. 일로 오네. 일로 오네. 일로, 어, 일로 오네. 어, 어, 절로 가네. 총캉총캉총캉 대면서 글로 가니? 목욕탕으로 들어가니? 오, 오, 수영, 수영, 수영. 아, 못 나가게 막고 있는 거 봐. <laughs> 온다. 가자. 어. 일로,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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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응? 안 보여. 일로, 아, 이거 안 보였어. 일로 가는 줄 아는구나.
<laughs> 돌아올 줄 알았지. <laughs> 와, 머리 쓰네? 오, 오, 오. 다른 애한테 간다. <laughs> 어? 아, 기다리고 있어. 야, 야, 보였어, 야, 보였어. 거기 있는 거 보였어. 야. 어, 야, 무서워, 야. 무섭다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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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려. 박시부가 사람 잡아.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큰일 났네. 아버지. 일단 제가 나가는 걸 보고 따라가 봐야겠어. <laughs> 잡혀서 거봐, 지키고 있을 줄 알았다 내가. 아, 쟤 나만 지키네 이거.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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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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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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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야, 어, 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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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야. 아, 이거 일 대일. 아유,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어? 아, 또 돌아가네? 다른 애 있나 보다, 다른 애. 오. 오. <laughs> 아, 끝. <laughs> 살았다. <laughs> 마미롱네 걸어다니는 거 봐. 왜 이래, 이거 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오, 두 마리야, 왜? 왜 두 마리야? 박시부도 두 마리야. 뭐 이런 버그가 다 있어. 어. 같이 댕겨지네, 완전 쌍으로. 팀워크네, 팀워크. 근데 둘 다 봇인가 봐. 아까는 플레이어였는데 박시부 두 마리 실화? <laughs> 뱅글뱅글 돈다. 아, 다 드디어 쪼개졌다. 다시 나한테 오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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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이게 봇이니까 더 심하네 이게. 오케이 오케이. Oh my.
일로? 어? Oh my, 데리고 오면 어떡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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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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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계단을 올라온다고? 내려가, 내려가. 다시 돌아간다고? Oh my! 나 올라갈 데가 없는데. 글로 돈다고? 일로 돌아야지, 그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두 개 남았다, 두 개 남았다. 일로 오는데? 나간다, 나간다. 못 봤어, 나 못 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탈출. Yes. 우후. 우후후후후. 몬스터 확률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이제. 탈출하면 더 올라가나? 아싸, 몬스터. 박시부다. 깨물어버릴 거야. 근데 위아래는 여기 왜 이렇게 가려져 있지? 영화 모드인가? <laughs> 좋아, 어쨌든 박시부 됐으니까 뭐 스킬은 없나? 뭐 이러고 댕겨야 돼 계속? Oh my. 어, 이거 심각한데 얘? 달리는 것도 없고? 트랩도 없어? 숨어있다 잡아야지. 여기 누군가 올 거야. 분명히 백 퍼센트. 그지? 보니까 온다, 온다. 아하하! 옴냠냠냠냠냠. 맛이 쪼잉쪼잉쪼잉 채팅 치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채팅은 일로와, 일로와. 맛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박스를 넣어? 감히? 응? 박스 분대 내가? 내가 박스 분대 박스를 넣어? 어쭈? 넣지 마. 박스 넣지 마. 아, 아이 느려 이거 스프링. 조금 더 빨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올롤롤로. <laughs> 못 나온다 니네. <laughs> 못 나온다. 못 나와. 어, 어? 요것들 간보네? 어? 못 나와. 얼랄랄랄랄랄라. 난 문지기다. 문지기 빡시부. 안 잡혀. 롱넥 롱넥 come on. 일로 가야지. 반대로 돌 거 아니야. 아, 절로 가네. 안녕. 아, 쟤 살았어. 못 가요. 못 가. 못 가. 어딜 가. 통행증 내 통행증. 통행증은 너희들의 목숨이다. 통행증. 통행증을 내라. 박스 들었어. 못 나가.
아, 뭐야 이거 왜 안 잡혀? 이게 안 잡힌다고? 와, 마미롱레그라고 봐주는 거임? 안 돼! 야! 쓰라고! 세 명 몰았다. 못 나가요, 못 나가. <laughs> 에헤헤. 우왕! 아우 신나. 너네 거기 두 명 들어가 있지. 못 나와요. 그만 나와, 박스! 어. 얘네만 잡으면 돼. 날 다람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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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두 명 있었니? 다람쥐! 다람쥐. 쿵쾅 쿵쾅 쿵쾅. 쿵쾅 쿵쾅 쿵쾅. 어, 쿵쾅. 어? 유유유유유. 나 양팔 벌렸다. 요렇게. 너를 안을 준비가 돼 있어. 안아줄게. 안아준다고! 안아준다는데 왜 가? 어, 저 롱레그 또 나왔네. 돈 그만 써. 로벅스가 남아돌아. 왜 자꾸 부활하는 거야? 마미 롱레그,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한다고. 야, 못 가. 못 가. 숨어 있어야지. 여기 벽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 모를 거야. 그지? 온다 온다 온다. 야야야야, 이게 안 잡힌다고 이게. 아, 아이 뭐야 이거. 이 판정 이상해. 이게 이게 붙어 있는데 이렇게 붙었는데 이게 안 붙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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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혔다. 문에 꼈구만. <laughs> 냠냠냠냠냠냠. 얘들아, 아직도 못 넣니 박스? 안 되겠네. 여섯 시가 되어가고 있는데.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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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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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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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장팔 벌려서 딱 지키고 있다. 와볼 테면 와봐라. <laughs> 와봐. <laughs> 와봐. 어떻게 할 거야? 어. 내가 이렇게 양팔 딱 벌리고 있는데 골키퍼 출신이야. <laughs> 벙찜, 파란머리 벙찜. 이거 답이 없지? 어. 어? 좋아요. 와, 재밌었다. 스팀의 공식 파피 플레이타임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이 아직 안 나와서 로블록스로 대신해서 플레이 해봤어요. 뭐 좀 버그도 많고 아직 여러가지 개선될 사항은 많지만 사람들이랑 같이 하니까 재밌게 플레이 했네요. 좋아요. 재밌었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버.